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 꽂힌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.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 아기한테 밑에서 한 장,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, 나 한 장. 다시 아기한테 밑에서 한 장, 이제 정마담에게 마지막 한 장.
잠깐만, 밑장빼기냐?
뭐야?
대표가 정마담 패를 밑에서 뺐지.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냐 이 새끼야.
증거 있어?
증거? 증거 있지. 너는 나한테 고땡을 줬을 것이야. 그리고 정마담한테 주려는 거 이거 장자리 아니야? 자, 모두 오쇼. 정마담한테 장땡을 줘서 이 판을 끊이겠다 이거 아니야?
시나리오 쓰고 있네 이 미친 새끼가.
예림이 급해 와봐. 혹시 장이야?
폐 건들지 마. 손목까지 날라오는 거. 야, 해마 갖고 와.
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잠깐. 그렇게 피를 봐야겠어?
구라치다 걸리면 피 보는 거 안 배웠냐?
좋아. 이 배가 단풍아니라고 내 돈 모두 하고 손모가지 건다. 쫄리면 돼지시던지.
씨, 어디서 약을 팔어?
씨, 천하의 아기가 이렇게 혓바닥이 길어. 후달리냐?
후달려? <laughs> 뭐냐, 내 돈 모두 하고 손모가지를 건다. 둘 다 묶어. 준비됐어? 까볼까? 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 따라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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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 짝짝 따라리라라.
사쿠라네. 사쿠라야?
내가 봤어. 내가 이놈 밑장 빼는 거 똑똑히 봤다니까.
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말라 이런 거 안 배웠어? 뭐해? 넌 형이 솔란 찍고.
야, 이 자식 손모가 찍어! 이건 뭐여?
찍어. 빨리 찍으라고. 마지막이야. 빨리 찍어.
죄송합니다, 형님.